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 사무엘하 24장 1절부터 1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이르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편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닷딤 홋시 땅에 이르고 또 다나얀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9달 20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니라. 아멘. 학자들은 여호수아부터 사사기, 사무엘하, 열왕기 상하 이 6권의 책을 신명기 역사서라고도 하고 전기 예언서라고도 합니다. 신명기 역사서라는 것은 신명기적 관점에서 쓰여진 역사라는 뜻인데, 신명기라는 것이 모세의 마지막 유언으로 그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징계를 받는다는 것인데, 그런 점에서 신명기 역사서는 모세의 예언이 역사 속에 실현되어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신명기 역사서에는 재미있는 공통점이 한 가지 있는데 각각의 책 마지막에 부록처럼 등장하는 이야기가 책 전체의 주제를 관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사무엘서의 마지막 이야기가 이 책 전체에 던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신앙에 던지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웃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고 했을 때 군대 장관 요압이 그를 말립니다. 다윗이 거듭 요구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하기는 하지만 이것이 요압에게도 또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지 않아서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에 큰 전염병이 돌고 7만 명이 넘게 죽었는데, 이는 첫 번째, 다윗은 왜 인구조사를 원했고 요압은 이를 반대했을까요? 정확한 인구조사는 국가를 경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어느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 얼마나 살고 있는지, 그들의 연령과 성별이 어떤지를 알아야 향후 국가 발전의 방향성을 잡을 수 있고 공정한 세금도 부과할 수 있는데 왜 사무엘서의 마지막 이야기는 인구조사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을까요? 흔히 이 문제를 다윗의 실수라는 관점에서 많이 해석하곤 합니다. 인구조사를 하게 되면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백성의 힘을 의지하기 때문에 숫자를 의지할 수 있기 때문에 교만하게 되고, 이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경고하신 이야기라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인구조사에 과연 그런 의미가 있다면 출애굽할 때는 왜 백성들의 숫자를 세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집트를 떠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것이었는데 모세에게는 허락하셨던 인구조사를 왜 다윗에게는 허락하지 않고 아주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있을까요? 본문에 따르면 인구조사를 반대한 인물들은 1차적으로 요압과 군사령관들인데 실질적으로 군대를 움직이는 그들이야말로 인구조사에 가장 적극적이어야 할 사람들이 아닐까요? 어디에서 어느 정도의 병력을 유사시에 동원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지형에 대한 조사와 더불어 인구조사는 기본적인 전략을 수립하는 기초 중의 기초인데 왜 그들이 앞장서서 다윗에게 그러지 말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왜냐하면 고대 사회가 봉건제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전체 땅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 영주들의 대표자에게 불과하고 실질적인 권력이라는 것은 지방 군벌들에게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파로 대변되는 지방 권력이 강한 나라였고 이들은 사사기의 마지막 사건에서 보여지듯이 외부에서 간섭을 극단적으로 싫어합니다. 그 유다 지파 사람의 부인이 그 베냐민 지파에 갔다가 몹쓸 일을 당했는데 그 나쁜 사람 내놓으라니까 절대 안 내놓고 결국 전체 전쟁을 벌이지 않습니까? 각 지파는 자신들만의 독립적인 문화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 왕이 백성들의 숫자를 세겠다는 것은 그들 각자에게 영향을 미치겠다는 뜻이요, 이는 기존의 세력 구도를 바꾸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는 다윗을 비롯한 왕권주의자들의 생각과는 반대되는데 다윗은 왕권을 강화하는 것이야말로 나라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에게 있어서 왕은 단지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대리자여야 합니다. 억울하고 고통받고 핍박받는 백성들의 한을 풀어주고 외부의 침략으로부터 보호해주며 잘못된 관원과 제도를 개혁하고 백성을 구원해주는 사람이 왕이요, 다윗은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왕이 되기를 바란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왕가나 수도 사람들의 생각일 뿐 지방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 입장에서 인구조사라는 것은 자신들의 상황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아주 멀리 사는 왕이 자신들의 일에 시시콜콜 간섭하게 될 뿐만 아니라 자기들에게만 세금과 부역을 더 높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체제라는 것이 전쟁을 중앙군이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1차적으로 지방군이 감당하는 건데 중앙군이 보조하는 그런 상황인데 중앙세금이 오르는 것은 누구도 환영하지 않는 일입니다. 두 번째, 이는 사사시대의 총체적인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24장의 시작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켰다고 하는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대상이 다윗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은 인구조사가 가져올 분란을 충분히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강행하게 하신 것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어떤 측면에 대해서 진노하고 계셨을까요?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무엘서 전체의 저작 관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원래 사무엘서는 23장에서 끝이 나는 것이 정상입니다. 사무엘서는 이스라엘의 왕정이 세워지는 과정을 기록한 책인데 사무엘부터 사울, 다윗의 이 3대에 걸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마지막 다윗이 23장에서 유언을 하고 끝나는 게 정상적이죠. 그런데 오히려 그 사건이 다윗의 마지막 유언 이후에 시간을 거슬러서 정확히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이스라엘의 인구 조사한 사건을 결론으로 제시하는데, 이것은 이 마지막 이야기가 사무엘 전체의 메시지를 포괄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사무엘서의 세 주인공을 생각해 보자면 사무엘의 시대는 사사시대의 한계와 문제점이 노출되는 시기입니다. 사실 사사제도는 안정적이지 않고 문제가 많은 체제입니다. 사사라는 것이 원래 재판관, 저지, 재판관을 뜻하지만 사사기에 나오는 사사들은 대부분 군사 지도자로 묘사되고 있는데 이것은 오늘날의 독재에 가까운 체제예요. 독재자들이죠, 그 사람들이.
독재라는 것은 원래 로마의 제도로서 국가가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을 때 6개월이란 한시적인 시간 동안 한 사람에게 모든 법과 제도를 초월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겁니다. 그 사람이 당신 전쟁터 나가 그러면 그 사람 나가야 되는 거고, 당신 전재산 내놔 그러면 전재산을 내놔야 됩니다. 아니면 뭐 지금 당장 나라가 망할 지경이니까 그렇게 막강한 권한을 한 사람에게 몰아주죠. 너무 강한 권한을 몰아주기 때문에 딱 6개월만 하는 것이 독재인데 사사제도가 이와 비슷합니다. 강력한 사사가 많이 일어났다는 것은 그만큼 이스라엘이 지속적으로 위기 속에 있었다는 것이요. 그 이유는 다들 자기 울타리 밖의 일에 대해서는 무관심했기 때문입니다. 사사시대의 전투는 대부분 지역전쟁으로서 12지파가 함께 싸운 전쟁이 없습니다. 기드온이나 입다의 전투는 기껏해야 한 두 지파, 세 지파 정도고, 드보라의 전투 역시 한 10지파를 불렀는데 그중에 반도 응답하지 않고 겨우 5지파가 참전했을 뿐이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은 형제의 고통에 무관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물론 인구조사를 시행한 다윗에게도 문제가 있죠. 다윗은 왕정을 강화하는 것이, 왕의 권한을 강화하는 것이 국가를 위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사실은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고 싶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셨지만 그것 외에도 근본적으로 다윗만큼이나 백성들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인구조사는 누구도 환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군대를 훈련시키고 세금 내는 것이 싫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혜택을 합니다. 내는 것은 없으면서 받는 것은 원하죠. 그들은 제대로 된 상비군도 만들지 않고 그들을 무장시키는 데 드는 세금에 대해서는 인색하면서도 왕에게는 전쟁만 터지면 왕에게 앞장서라고 요구했습니다. 실제로 초대왕 사울이 그렇게 전사하게 되죠. 제대로 갖추어지지도 않은데 전쟁마다 앞장서서 나가다 언제든지 왕이 죽을 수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자기 울타리 너머 다른 사람 형제들의 고통을 외면했던 것이 사사시대의 고질적인 문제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진노하신 이유이며 인구조사는 형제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웃의 삶에 대해 연대의식을 가지고 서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천국은 혼자 가는 곳이 아니라 함께 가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혼자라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곳이 천국이 되고 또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늘나라를 완성해가는 이웃의 삶에 함께 연대하고 그들의 삶을 돌볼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을 숫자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인구조사는 이스라엘의 재앙을 불러왔고 7일간의 전염병으로 인해 7만 명이 죽었지만 다윗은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그곳에 제사를 드림으로써 이 사건이 마무리되는데, 이것은 첫 번째, 사람을 숫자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왕정은 매우 효율적인 제도입니다. 이전의 제도와 비교해서 굉장히 효율적인 제도입니다. 사사가 다스리던 시대와는 사사 제도와는 비교도 할 수가 없죠. 봄부터 가을까지 농사 짓다가 겨울에만 잠시 모여서 훈련하는 농민병보다 전투만을 전문으로 하는 상비군의 수준이 훨씬 높을 수밖에 없고, 또 전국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보다 나은 무기도 개발하고 전쟁 물자를 모으고 분배하는 일까지 모두 아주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역사 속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제사장을 중심으로 한 부족국가 체제에서 전사를 중심으로 한 왕정체제로 발전한 이유는 이 체제가 그만큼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왕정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존재하는데 그것은 인간을 숫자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감옥이나 군대에서는 사람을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숫자로 부릅니다. 수형번호 몇 번, 몇 번 훈련생 이렇게 부르죠. 왜 그런 곳에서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대신 숫자로 부르고 있을까요? 사람에게 숫자를 사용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성을 배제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이름을 가지고 있고 이름이 불려질 때 의미를 갖게 되는데 이름을 박탈하고 숫자로 부른다는 것은 그 사람이 언제든 다른 사람으로 대체될 수 있다는 뜻이요, 아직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훈련생은 훈련을 마치고 계급장을 달아야 비로소 이름으로 불릴 자격이 부여되며 감옥에서 숫자로 불린다는 것은 공동체에서 추방된 존재로서 인격적 대우를 기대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이 숫자로 불린다는 것은 뭔가 자격을 더 갖추어야 한다라는 것으로 당신은 부족하다, 자격 없다, 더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사람이 존재 자체로 인정받고 인격적으로 대우받는 것이 아니라 세금을 내고 필요할 때 동원될 수 있는 숫자로 취급받는 것인데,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비인간화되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체제에 비해서 너무나 효율적이지만 그로 인해서 그 체제를 유지시켜주는 사람들이 이름이 아닌 숫자로 불리게 된다는 것은 사람과 사람이 상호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대체될 수 있고 희생시킬 수 있는 기계 부품처럼 여겨지는 그런 모든 문화를 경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더더욱 다가오는 이야기죠. 이 시대는 과거 어떠한 시대보다도 효율적이고 발전한 시대이지만 그 효율성의 이면에는 사람을 숫자로 보는 문화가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모두 이름이 아니라 숫자로 평가되죠. IQ가 얼마인지, 일류대학을 나왔는지 아니면 삼류대학을 나왔는지, 연봉이 얼마인지와 같이 한 사람을 평가하는 모든 기준과 잣대는 숫자입니다. 결혼정보업체에 등록하면 이 사회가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등급이 나뉘는데 이러한 비인간화된 숫자화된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던지는 경고가 오늘 본문입니다.
두 번째, 참된 통합은 예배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 사건의 결론은 다윗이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그곳에서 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진노가 그쳤다는 것인데 이는 예배가 대안이라는 것입니다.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은 향후 예루살렘 성전터가 되기도 하는데 왕정이 성립하는 것과 성전이 세워지는 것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 왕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위대한 왕이죠. 국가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고 전략을 세우고 다양한 분야를 발전시킵니다. 다윗 시대의 특징은 어떠한 시대보다도 많은 영웅이 등장한 시대라는 겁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다윗 시대에 등장하는 이름이 가장 많습니다. 역사 이름을 남겼던 뛰어난 장수들뿐만 아니라 음악가들, 역사를 기록하고 하늘의 흐름을 관찰한 뛰어난 과학자들까지 수많은 분야의 위대한 인물들이 나타난 위대한 시대입니다. 다윗의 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종과 문화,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시대요. 그들이 힘을 합쳐서 이전에 없었던 놀라운 나라를 세웠던 그런 시대인데 그들이 모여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단지 국경선을 그리고 사람의 숫자를 세서 명부에 올리는 행정체계를 갖추는 것보다 오히려 함께 예배하는 대상, 바라고 헌신하고 달려갈 목표와 대상을 분명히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은 어떤 대상에게 가치를 주는 겁니다. worship이라는 단어 자체를 어떤 사람이 분석하기를 worth, 가치가 있는, 그리고 ship, 정신, 가치와 정신을 합친 말이 worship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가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것이 예배요. 하나의 집단이 동일한 대상에게 가치를 부여하는 집단적 가치 형성이야말로 국가의 든든한 기초요. 그런 점에서 사무엘서의 결론은 종교의 통일, 즉 사상과 가치의 통일이 우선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종교의 발달은 국가의 성립과 궤를 같이 합니다. 부족을 중심으로 살아가던 시대에는 조상을 섬기거나 동물을 섬기거나 혹은 자연을 섬겨왔지만 서로 다른 공동체가 모여서 더 큰 국가라는 집단을 형성하게 되었을 때는 원시적인 신앙을 넘어서 다양한 생각과 신념체계를 통합할 수 있는 보다 높은 차원의 신앙이 필요했는데 그런 점에서 이스라엘이 국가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했던 것은 군대나 세금과 같은 제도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생각, 즉 서로 다른 생각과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대화하고 토론할 수 있게 해주는 공통된 토대로서의 올바른 신앙을 형성해 가는 데 있었습니다. 오늘날 아프리카가 고통받는 중요한 이유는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여전히 국가 정체성이 아닌 부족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생각은 부족 정체성에 머물러 있는데 시스템은 국가 정체성을 요구하니까 싸울 수밖에 없고, 그러한 시점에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함께 논의할 수 있는 공통의 토대를 만들 수 있다면 그 대륙 자체가 발전하겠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지금처럼 여전히 싸울 수밖에 없는데 이는 가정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집단이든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공통의 토대와 가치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런 점에서 사무엘서는 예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 세워진 제단은 예배와 사상과 가치의 통합체로서의 성전으로 발전해 가는데, 그러한 정신적 유산을 만들어가는 것이야말로 보이는 건물이나 체제를 세우는 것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시대의 문제를 직면하고 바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교회가 과거에 매몰된 꼰대들의 집단이 아니라 시대를 바르게 이해하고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시대의 희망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 교회가 그리고 이 시대의 교회가 사람들을 숫자로 보지 않고 인격체로 대하며 이 시대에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바른 방향을 이해하는 참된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신명기 역사서의 마지막 사건은 항상 그 책 전체의 방향성과 주제를 제시하는데, 그런 점에서 사무엘서의 마지막 사건은 첫 번째, 이웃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사시대는 울타리 바깥의 사람들에게 무관심했던 시대요. 그로 인해 위기를 맞았는데 쉴 새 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서로의 비빌 수 있는 언덕이 되어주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람을 숫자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왕정은 효과적이지만 근본적으로 비인간화된 사회로 이끌 수 있는데, 이러한 시대에 바른 가치관과 대안을 제시하는 참된 예배자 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는 이웃을 돌아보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스스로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험한 세상에서 서로의 비빌 언덕이 되어주는 좋은 공동체 일원이 되도록 우리 자신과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비인간화된 세상 속에서 바른 가치와 바른 예배를 제시하는 성도와 교회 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